많이 쌓았네.
여기 물살이.
여기 뭐 거기가 막히니까 여기로 다 들어오는 거지.
어, 저기 있다. 거기 저기 돌아다닌다. 진짜 내가 모을게 이제.
그래갖고 고기가 잡히나.
근데 뭐야, 거기 입구 어디야? 여기 글로 안 들어갈 것 같은데?
잡았어? <laughs> 거기 도망갔어?
거기 여기 다 일로 도망갔네, 다.
튀어나갔구만.
다 절로 도망갔어.
그 여러 저 컵에 있는 것도 도망갔대. 또 잡혔어?
아니야? 없네? 다른 데로 가야겠다.
야, 이런다고 고기가 잡히겠냐? 이거 사이사이로 다 들어가지?
진짜 줘봐. 너 놓고 싶은 데서 놔봐. 여기 많은데 너무? 아, 너무 잡고 싶다.
근데 다 도망가지. 가만히 있냐고. 잡았어?
아, 여기 그거 있네. 바다에 기어다니는 고기?
애기들보다도 어른들이 더 난리네. <laughs> 다들 고기 잡느라고 <laughs> 난리가 아니다. 난리가 아니야.